여러분은 오늘도 안녕하신가요? 사람들은 이십일 세기를 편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과거를 살았던 이전 사람들에게 이십일 세기는 어떨까요? 오늘은 그러한 일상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화자, 김화자입니다. 나이는 팔십한 살이고요. 전라북도 무주군 무주면 내도리에서 태어났습니다. 지금은 대전에 살고 있어요.
그녀의 나이는 여든한 살. 계산을 해보면 천구백사십일 년생이십니다. 현재 세상을 살아가는 청년들은 그 일제강점기도 끝나지 않은 세상을 알기나 할까요? 지금 그 시절을 생각해보면 그녀의 유년 시절은 아주 험난했을 것입니다. 일제강점기와 육이오 전쟁 시기의 농촌의 삶이란 지금과는 많이 달랐겠죠. 하지만 현재 그녀는 이십일 세기에 맞춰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화자씨, 하루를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예, 그냥 뭐 그렇지요. 뭐 다섯 시에 일어나면은 운동한다고 조금 걸어요. 밖에 나가 걷고, 그리고 아침 먹고, 그리고 그냥 청소하고 그러다 보면 오전이 가고, 오후에는 그냥 불경 좀 읽고, 또 그냥 마트도 가고, 그러다 하루 <laughs> 그냥 보내는 거예요. 그래 저녁에는 텔레비전 보고 연속극도 듣고 그렇게 해요.
이 말만 들으면 그녀의 삶은 많이 평탄해 보입니다. 하지만 세상이 변하면서 그녀에게 어려운 것은 한두 개가 아닙니다. 스마트폰이 세상에 나온 지 십 년이 넘었지만 아직도 그녀는 스마트폰을 배우고 있습니다. 마트에 가서도 스마트폰으로 적립하지 못하고 최근에는 코로나로 키오스크로 주문하는 음식점은 늘었지만 사용하지 못해 발길을 자주 돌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런 불편을 감수하면서도 세상을 아직도 긍정적으로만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옛날에는 없는 것도 많고 또 우리나라가 이렇게 발전해가지고 모르는 것도 많이 기계화하고 잘 돼 있고 좋은 세상이지요. 어려운 거는 그냥 핸드폰 같은 것도 모르면 손자가 와서 모른다고 하면 가르쳐도 주고, 그래 가르쳐줘도 금방 들어도 또 어떡하면 잊어버리고, 그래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laughs> 또 그래 그래요. 그냥 그래 그래 젊은 사람들은 참 자기만 저기 하면 조, 좋은 세상이라고 해요.
세상은 그녀를 기다려주지 않고 힘들게 변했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배우며 쫓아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휴대폰으로 음악도 듣고 게임도 하며 때때로는 멀리 있는 손녀와 영상통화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앞으로 세상이 바꿔주면 좋겠냐는 말에 이렇게 답합니다.
뭐 바꿀 것도 바꿀 것도 없고 옛날부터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좋은 세상이라고 알고 그냥 이래 살고 있어요. 바꾼다는 건 생각해보지를 않았어요.
오늘도 그녀는 고된 하루를 보낸 후 저녁을 준비하고 드라마를 보다가 잠이 듭니다. 그리고 내일도 같은 하루를 보낼 것입니다. 그렇게 그녀는 매일을 도전하며 남은 여생을 살아가겠죠.